좋아.
가볼까? 특종이 바로 눈앞이야.
가볼까? 특종이 바로 눈앞이야.
나 잠깐만 거래 한 번만.
아, 손전 녹일래요?
누구 유명해지고 싶은 사람?
누구? 유명해지고 싶은 사람?
손전 녹일래요?
아, 말로 합시다, 말로.
<laughs>
아, 말로 합시다, 말로.
어, 뭐야 갑자기?
뭐야 갑자기?
나 주기가 백오십 개 생겼다.
<laughs>
그, 아, 말로 하시다, 말로 그거.
아이고, 망했네, 망했어.
아이고, 망했네, 망했어.
하라원, 하라원이 그걸로 닉변하지 않았어? 아, 말로 합시다, 말로.
아 진짜?
아, 말로 합시다, 말로.
그게 학생이었어?
아, 말로 합시다, 말로 그거 학생원이야.
어딨냐 또.
내가 어제 누구세요? 그랬다가.
재색해볼 만한 거 어딨냐.
막내, 그래서.
아,
신세 좀 질게.
이분 그림체 예쁘다.
신세 좀 질게.
펜과 수첩은 필수야.
펜과 수첩은 필수야.
필수야.
바로 이거야.
아, 너 왜, 어제, 어제부터 콤보가 자꾸 이러냐?
바로 이거야.
바로 이거야.
바로 이거야. <laughs> 아, 클립 음성 너무 재밌어.
난 블랙이 어울려.
랜덤 해야지.
시작하면 나보고 녹화하라고 좀 얘기해줘.
네.
바이. 그냥 네가 알지.
어딨냐?
돌아와서 기사나 쓰지.
돌아와서 기사나 쓰지.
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게.
아니다 싶을 땐 빠지는 게.
아, 개 짜증나, 그거.
제가 먼저 좀 가겠습니다.
아니, 어제 클리브가, 클리브가, 클리브가 계속 그거 하는데 개짝, 개빡쳤다고, 진짜.
제가 먼저 좀 가겠습니다. 리사야, 젠장. 젠장 젠장 리사. 미안해, 리사다.
괜찮아, 나 미아야.
신참, 빨리 따라와.
신참 빨리 따라와.
신참이, 네가 신참 아니냐? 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재밌는데?
야, 근데 진짜 신참, 신참이 제가, 제
콜라로 때우면 돼.
콜라로 때우면 돼.
클리브 아니냐? 신참 클리브 아니냐?
신세 좀 질게.
신세 좀 질게.
응? 응?
나 로딩, 로딩 되면 좀
헤?
이번엔 내 감이 틀렸나?
말해줘. 창이 안 올라와.
불쌍한 너.
이번엔 내 감이 틀렸나?
아이고.
됐다.
<laughs>
아, 어지러워.
아, 어지러워. <laughs> 아, 너무 재밌다.
아, 나 그 이빈이가 보고 싶어하는 시가라키라는 친구가 너무
아, 말로 합시다, 말로.
아, 말로 합시다, 말로.
궁금해.
시가라키 짱 예뻐.
그거 맨날, 그거 맨날 본계에, 본계에 올라오지 않나?
얼굴에 손.